Let's go! 이야, 이런 브롱코 봤어요? 실내 보여요?
야, 뭐예요 이거?
야, 거의 지금 거의 산에서 뛰어내리는 것 같네. 우와, 샤. <laughs> 뭐야?
덜렁?
어우, 지금 막 아구가 막 안 맞아 이거. 근데 이것도 감성이잖아요.
그쵸.
아, 요게 일, 브롱코인데 어, 일억이 넘는 브롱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뭐 거의 제일 비싸냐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요 브롱코 모임이 있는데 거의 다 일억이 다 넘어가요.
아,
그래도 지박에는 좀 너무 비싸 못 타. 그래서 이렇게 브롱코를 많이 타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감성이 넘치는 차인데 솔직히 영상들 보잖아요. 단점이 그냥 막 열 개 이상씩 올라와요.
그쵸.
근데 단점이 방금도 막 창문 떨리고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또 차주님이 엄청나더라고. 그래서 오늘 요 차주님을 만나서 일억 넘는 브롱코, 야, 이 번호판도 봐봐.
아,
어, 이 벌써 옛날 번호판 알죠? 추억의 옛날 번호판.
그니까 조그만 거.
요 차주님 빨리 만나서 왜 이렇게 차에 이렇게 돈을 썼는지, 그리고 요 또 브롱코의 진짜 장단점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신다고 하니까 어, 빨리 만나보도록 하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요 브롱코 차주님 비피디 이후에 이렇게 튜닝한 거 나 처음 보거든요.
네. 일억 절대 넘지 않습니다. 와이프한테는.
아, 와이프분은 얼마 튜닝한 걸로 알아요?
<laughs> 네.
아니, 일, 이천 정도? 이 차를 얼마 주고 샀죠?
할인 한 오륙백 정도 받아서 칠천오백에 세금까지 하면 팔천 정도 준 것 같습니다.
어, 튜닝을 해서 얼마나치? 이거는 이제 남자들만 본다고 상상해. 아, 이건 와이프 안 본다.
<laughs> 네.
아, 이거 이상. 오케이, 오케이. 이거보다 더 비싸게 튜닝한 사람도 있어요?
그쵸. 오프로드 심하게 하시는 분들은 뭐 쇼바 같은 것도 좋은 걸로 막 천만 원대 이상 가는 걸로 많이 하시고
예. 아, 그럼 그분들은 거의 막 차마 일억 이천, 삼천까지 가겠네요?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니, 아, 그쵸.
앞으로 그렇게 할 예정인 거는 와이프는 모르는 거잖아요.
저는 이제 끝.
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지금 현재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laughs> 저 구십 년생 서른다섯입니다.
구십 년생이고 직업은요?
디스플레이 설비 영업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요 차가 유지비가 어떻게 나, 어느 정도 나와요?
<laughs> 지금은 뭐 기름값 말고는 나가는 게 없기는 한데 한, 한 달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정도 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 이분이 원래는 이제 카푸로도 나올 수가 있었는데 보니까 이 차를 사기 위해서 집 대출을 더 받았더라고요. <laughs> 그걸로 이십으로 산 거죠. 이제 이것도, 이건 와이프 이것도 몰라요?
아, 이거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비밀 지켜야 될 게 너무 많아 이거.
네. <laughs> 보험료는 또래에 비해 운전 경력이 좀 길어서 한 육십만 원 정도 나오고 있어요.
네. 육십만 원 정도?
네.
근데 이 차 감성도 감성인데 그렇게 또 단점이 많다면서요.
그쵸, 단점 많죠.
아, 근데 디자인은 솔직히 그냥 솔직히 얘기하면은 이제 지박에 못 사면 요거 사야지 뭐 어떻게 해요, 그죠?
<laughs> 그쵸, 그쵸.
지박에 못 사면 요거 사는 건데 요런 데 외관은 따로 꾸민 데가 없죠.
그릴만 미국형으로 바꿨어요.
아, 이게 원래 그냥 그릴이 아니에요?
네, 원래 다른 그릴인데 좀 순정 그릴은 조금 더 순둥하게 생겼는데 미국형으로 바꿨어요.
네. 아, 아, 그럼 요게 얼마예요? 요 그릴 바꾸는 게?
요거는 중국산이라 삼십만 원 아래.
아, 중국, 아, 어, 중국산이고.
<laughs> 네.
그리고 요 번호판도 일부러 이거, 이걸로 달았다면서요?
아, 제가 평택에 살다 보니까 미군들이 좀 많이 계셔서 미국 직수차처럼 보고 싶어서.
아니, 보니까 미, 미국형 좋아하더라고. 뭔가 그 미국형의 그런 느낌?
<laughs> 네, 그래서 누가 타는지 모르게 좀 미군 타인 것처럼.
아, 그럼 거기 미국 형들은 다 이 번호판 달아요?
<laughs> 네, 미국 직수차들이 번호판 가드가 짧게 나오니까 다 짧게 나오더라고요.
네, 아. 아, 예. 아, 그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걸 했다.
네.
그 외에는 뭐 따로 뭐 한 건 없죠, 전면에서는.
<laughs> 네, 앞에는 없습니다.
아, 근데 차가 너무 높아졌는데? 저 키가 이거 저 이 미터 넘죠 이거?
아, 이 미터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니 진짜 이 정도면은 멋있긴 너무 멋있어요. 뭔가 평택 에디션 같은 느낌?
일단은 삼십오 인치 타이어랑 이십 인치 휠, 그리고 오버펜더.
네. 아, 요 정도는 해줘야지 브롱코 거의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쵸. 보통 순정에는 이 정도 사이즈까지는 타이어가 안 들어가고 이거보다 한 치수 작은 타이어가 들어가는데 이 정도 타이어를 끼려면 이제 쇼크를 좀 올려줘야 됩니다.
네. 네. 자, 요 정도면은 내가 딱 앉았을 때 내 몸 어떻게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어, 들어간다.
<laughs> 요거 그럼 다 해서 비용이 얼마예요?
비용이요?
네, 와이프가 또 모르나 보네.
비용은 그냥 뭐 네.
서스까지. 아, 일, 아, 일, 이, 일, 이천만 원, 일, 이천만, 일, 이천만 원이래, 일, 이천만 원.
네.
어, 와이프분 절대 보지 마세요.
카피 휠인 줄 알고 있어요.
아, 진품인데?
<laughs>
<laughs> 네, 브롱코 진짜 단점이 이거잖아요. 딱 했을 때, 어, 아, 사이드 수동. 야, 이 차도 큰데 여기 접고 저기 뛰어가서 또 접는 거야 돼.
네, 그쵸.
그죠?
<laughs> 이제는 그냥 안 접고 다닙니다.
그거 엄청 불편하겠네? 아, 그냥 열고 다녀요?
네, 여기 그래서 상처도 많아요. <laughs>
그래서 요거로 이렇게 했을 때 열잖아요.
아, 닿네.
예. 네. 그리고 <laughs> 요게 얼마나 아구가 한 번씩 안 맞냐면 봤죠? <laughs> 이거를 밀고 나오네. 이건 어떻게 개선이 안 돼요?
요거는 <laughs> 네, 업데이트 해준다고 하긴 했는데 해도 똑같더라고요.
예. 이거는 따로 튜닝도 안 돼요? 아니, 원래 frameless가 이렇게 열 때 내려오면서 열려야 되거든요. 근데 일단 이렇게 나온 다음에 내려가. 그 다음에 어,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이거 어쩔 수 없는 거네, 이쪽이.
스텝은 보통 네, 이마 아래.
아, 이건 다 하니까. 어, 엘이디 나오네. 요게 얼마예요? 이건 또 와이프가 몰라요? 원래 달려있는 줄 알아요?
아니, 한, 한 백만 원 아래인 줄 아시는데.
아, 네. 아, 이백 아래로 이렇게, 아, 이렇게 꼭 이렇게 해.
네. <laughs>
이런 분들이 나중에 영상 내려주세요 이러는데 와이프가 봐버렸어요 이러고. 아, 이거 또 심각한데 또 이거.
아, 오토바이 좋아해가지고 뭐 오토바이 관련 브랜드들 하고 제가 블랙 브롱코 브라더후드 비비비라고 검정색 브롱코들끼리 노는 그런 동호회 하고 있는데 검정색 브롱코 타시는 분들 오픈 카톡에 검색해주세요.
어, 스티커가 되게 많아요. 네. 아. 네. 아. 아, 그럼 이건 only black만 요게 가입을 할 수가 있다.
<laughs> 네네.
어, 오케이. 요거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 여기 운영한다니까 많이 가입해 주세요. 아, 근데 여, 이거 타이어 폭이 진짜 높네요.
그래서 순정보다는 승차감이 좀 안 좋고 연비도 좀 떨어지는 게 있지만 또 이쁘니까요.
네. 근데 튜닝한 분들 보면 보통 막 연비 한 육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브롱코는 한 팔까지는 나와주더라고요.
네. 아, 이건 팔까지는 나와요?
네.
막 지브이칠십보다 낫네. 어, 오늘도 오면서 얘기했어요. 저 기름 때문에 죽겠다고. <laughs>
욕을 해? <laughs> 그리고 트렁크 열 때 뒤에 차가 있으면은 조금 열기가 좀 힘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예. 요 정도면은 차가 여기, 여기서 멈춰야 되잖아. 차에 있어서 요 정도로 애매하게 열잖아. 그러면은 요거를 못 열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게 진짜 단점이에요.
열 수가 없네 또. 야, 이거 진짜 불편하다.
네.
트렁크 공간이 요 정도. 트렁크는 진짜 더럽게 좁다. 예, 이거 거의 진짜 그냥 지바겐 수준이네.
네.
아, 근데 거기에 평택에 미국 형들 많잖아요. 그 등치 좋잖아.
네, 맞죠.
미국 많고.
네.
아, 내가 등치가 좀 아쉽다. 운동 따로 안 해요?
아닌데? 네, 운동은 따로 안 합니다.
그리고 또 아쉬운 게 좀 멋있긴 한데 모자가 좀 아쉬워.
<laughs> 아.
요거 일단 입고 속옷이에요. 요거 입고 모자 이걸로 한번 갈아 쓰고 한번 나와볼게요.
네. 네.
어, 이제 거울 한번 봐봐요.
오.
이야, 난리 났죠?
어.
아, 이 정도는 돼야지 그 미국 형들이랑 이거 모자 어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그죠? 괜찮죠?
<laughs>
일단은 요게 좋은 점이 만져도 안 입은 것 같아. 어, 다 스스로 만져봐요.
어.
저도 입은 거거든요.
아, 입으신 거구나.
안 입은 것 같죠?
어, 어, 예.
네, 우리 같이 모자 안 어울리는 이장님 얼굴도 이거 다 어울리거든요.
음.
자, 이거 쓰고 이제 평택 미국 형들한테 그 저희 가장 요즘 폭발적인 인기 어깨 퐁티랑 대두볼캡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기에 가끔 이제 네.
네. 비상금?
<laughs>
<laughs> 그리고 나 지금 배기가 심상치 않거든 지금? 이거 배기 엄청 크게 났어요?
엄청 크진 않고 이거 무료 나눔해 주신 거 얻었습니다.
아, 이거 얼만데요 이거?
요거, 요거는 진짜로 무료로 나눔 얻었어요.
아, 무료 무료?
네.
야, 이거 자신 있게 얘기하네 와이어.
네.
<laughs> 오, 에이엠지 소리. 야, 브롱코면 이 정도 느낌 나줘야지. 어우, 이거 나름 그 에이엠지 느낌?
어, 브롱코 느낌입니다.
아, 브롱코 느낌이야.
<laughs> 네.
아니, 해놓으니까 확실히 좀 멋있긴 한 것 같아요.
네, 와이프는 진짜 싫어해요. <laughs>
<laughs> 제가 보기에는 이 실내가 정점인 것 같거든요?
풀 인테리어로.
와, 이거 얼마예요? 이거 다 했는데? 어, 야, 물어는 봐야 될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어떻게.
아니, 와이프한테 얘기한 거랑 갭이 너무 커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아, 갭이 너무 커요?
네.
<laughs> 저한테만 얘기해줘요.
팔백 정도.
아, 어, 어. 여러분들, 팔만 원이래요. 네, 공 두 개 숨겨서 팔만 원.
아, 감성.
아, 근데 아니, 실내가, 왜냐면 외관이 블랙이니까 이런 감성. 아, 그리고 요, 요 의자에 통풍 시트 요것도 달았고, 요게 그 아까 팔만 원에 다 포함이에요?
아, 그럼요.
팔만 원에 저거 포함이고, 그 다음에 요거 walk-in도 해놨어요. 이거 나 다른 브롱코에서 못 본 것 같은데?
<laughs>
네, walk-in까지 이거 다 해놔가지고, 그리고 요런 데까지 바꿔놓으니까 뭔가 실내에서 되게 좀 세련된 느낌이 들거든요. 아, 멋지다. 근데 이 시야가 너무 짧다. <laughs> 네. 오, 이거 옛날에 제가 광고했던 거 그...
아, 그것도 이거 재뻘님 광고 보고 샀습니다.
아, 진짜요? 오, 요거 되게 좋거든요.
네.
원래 이게 단점이 그게 없잖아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잖아요.
네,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들 제가 그때 지바겐은 그때 달았었는데 이거 진짜 어, 어, 대박.
보시고 사셨대요.
애기는 좀 좋아하던가요? 배기 바꾼 거?
이제 조기 교육을 미니로 해가지고, 아, 태교를, 태교를 미니로.
네. 아, 그래. 여러분, 조기 교육은 승차감 안 좋은 걸로 해야 돼.
<laughs>
재뻘님도 똑같네.
네, 승차감 안 좋은 걸로 해서 견디게 만들어놔야 돼. 그죠? 배기음이랑 승차감에.
네, 차쟁이로 키워야죠.
아, 그렇죠. 또 이렇게 실내는 이런 식으로 바꿔놨고, 가장 하이라이트 뚜껑이 열리거든요. 근데 이게 원래는 손으로 다 떼야 되잖아. 근데 이거를 내리고 얼마나 편한지 됐어요. 이렇게 하고 하는 거예요. 아, 여기에 필러가 없어가지고 그냥 다 뚫렸어, 천장이. 어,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개방감. 이거 미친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이거 얼마예요, 이렇게 하는 건?
요거는 <laughs> 이거, 이거 뭐 한 삼백 합니다.
<laughs> 폭주한 거예요? 어, 여기.
네, 이백, 이백팔십입니다.
아, 요거 이백팔십?
네.
아, 그리고 기존에 있던 거는 다시 드리는 거고.
네, 집에다가 이거 셀프로 장착했어요.
아, 진짜로요?
네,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
와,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요 정도 개방감이면 오늘 이렇게 한 밤에 이렇게 달리면 대박이겠는데요?
<laughs> 어, 드라이브 하면 좋아요.
이야, 이러고 평택 달리면 미국 형들이 그냥 휘파람 불고만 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래, 그냥 뭐 거의 뭐 지바겐 정도 크기? 어, 이 정도긴 한데 얘가 이거 reclining 이거 작업한 거죠?
네, 한, 한 거예요.
그럼 이거 조절은 따로 안 돼요?
내려서 해야 돼요. 또.
아, 또 내려야 돼요?
<laughs> 네.
아, 거기로?
네.
그럼 이게 원래 세워져 있던 각도예요?
네.
아, 이쪽에 컵홀더 있고. 네.
컵홀더는 또 싸제로 알리에서.
아, 원래 없는 건데 단 거예요?
<laughs> 네, 네.
아,
아이를 위해서 열선 설치하고 뒤에.
아, 아이를 위해서?
열선도 없어요. 네.
아, 원래 열선 없는데 열선도 한 거예요?
네, 네.
이 모든 게 또 얼마 정도예요?
아니, 아까 그 팔만 원에 다 포함된 거예요.
아, 팔만 원에 다 포함된 거예요?
<laughs> 네.
아, 공 두 개 뺀 팔만 원에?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근데 이렇게 지금 안 좋은 도로 가고 있잖아요. 실제로 이거 타고 막 오프로드 좀 다녔어요?
어, 뭐 이, 이 정도는 얘한테는 그냥 비단길이죠.
네. 아, 껌이에요 그냥?
네.
어, 요 차가 지금 어, 이 점 삼하고 이 점 칠이 있는데 이건 이 점 칠이고.
네네네. 이 점 칠은 팔천 초반입니다.
아이고. 그러면 이건 이십삼 년식이니까 그때보다 좀 싸게 샀네요.
제일 비쌀 때.
아, <laughs> 그래요?
네, 네. <laughs> 뒤에가 더우실 거예요. 에어컨이 뒤에가 없어가지고. 요번에 새로 나오는 이 점 삼은 뒤에도 에어컨 생겼어요.
아, 이제 신형은 생겼고 이십오 년형은 생겼고 이때는 에어컨 뒤에 없었고.
네네. 네.
여러모로 불편한 차네. <laughs> 이거를 다 상쇄시킬 만한 그런 단, 장점이 있는 거예요?
장점은 이제
네. 아니, 아까 머리 엄청 쥐어짜더라고. 장점이 뭐가 있지 이러고.
그냥 이쁜 거, 이쁜 거 one tool입니다.
아, 그리고 현재 지금 잠깐 탔을 때 승차감은 뭐 나쁘진 않거든요? 이게 원래 쇼바를 바꿔서 그런 거예요? 아니면 예전에도 이 정도 승차감 나왔어요?
어, 순정은 이 정도 나오는데 인체 부싱으로 그 기존 쇼바에다가 부싱으로 껴놓은 거는 승차감이 좀 그거 한데,
네. 방지턱 한번 쳐 넘어보면은 막 나쁘지는 않은데 뒷좌석은 나쁠 것 같아요.
아 근데 생각보다 뭐 그렇게 하잖아요. 일단 찌그덕 소리 때문에.
프레임 body라서 글러먹은 차입니다.
아, <laughs> 잡소리가 이게 엄청 심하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laughs> 네, 이게 잡소리가 여기 잡으면 저기 나고 뭐 이런 데도 막 네.
네. 플라스틱 이런 소리랑 이런 데도 보니까 지금 다 막 벌어져 있어요, 이런 게.
네, 근데 뭐 이거, 이, 이거, 이것도 가서 세차할 때 가서 했는데 원래 이런 차입니다 하더라고요.
네. 뭘. 네. 아, 지금 이렇게 타라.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원인을 찾을 수가 없네요. 와이프 잔소리가 괜찮아요? 이 잡소리가 괜찮아요? 뭐가 더 괜찮아요?
와이프 잔소리 안 하세요? 조, 조,
아, 안 하세요? 아, 그리고 왜 급존칭을 써요, 와이프한테. 어, 갑자기. <laughs>
이런 차도 타게 해주시고 되게 좋으신 분이에요.
아, 네. 아, 저...
왜 안 가? <laughs>
<laughs> 갑자기 화가 났는데. <laughs>
풍절음 때문에 이 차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순정차에는 roof rack이 달려서 나오거든요.
네.
roof rack이랑 생각보다 roof rack 떼고 안테나 바꾸면은 그렇게 풍절음이 심한 것 같진 않습니다.
네.
근데 제가 계속 안 좋은 차들만 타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네. 이전에는 무슨 차를 탔었죠? 어, 네.
글래디에이터랑 미니 컨버터블.
어, 이 차를 승차감 좋게 만드는 차들만 탔구나.
네. 네. <laughs>
<laughs> 아, 이 차를 좋게 만들어주는 전차들을 타다 보니까 역시 사람은 다 경험의 동물이에요.
네. 네.
그러면은 풍절음이 탈만하다 이런 거죠.
이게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괜찮습니다.
지, 저 뒤에 저 바람 소리는 뭐예요? <laughs> 어디서 나는 거지?
이게 soft top이라.
예.
재빨리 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 어.
창문 닫혀 있어요?
닫혀 있어요, 닫혀 있어요.
아, 오케이. 차 좀 운다. 그만해. <laughs> 요거는 배기를 바꿔서 이 정도 지금 음이 나오는 거죠.
네, 굳이 굳이 바꿨습니다.
어, 이거, 이게 아니면 배기 막 큰 차는 아니잖아요.
그냥 아예 안 나는 정도예요.
아예 안 나는 정도?
네. 아, 그리고 제가 취미가 이제 세차하는 건데 명상하듯이 세차 한 네다섯 시간 하면은
네. 네.
아, 네다섯 시간이 걸려요?
네, 뭐 시간 잘 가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천장 닦을 때 너무 힘들지 않아요? 이 정도 차 높이면?
아, 소프트탑은 물만 싸도 됩니다.
네. 아, 여기는 물만 쏴도 되고, 그럼 뒤에 정도만 좀 닦아주면 되고.
네. <laughs> 네네네네.
근데 차가 커서 그냥 무조건 힘들겠네, 이 차는.
어, 손세차 한번 아저씨한테 맡겼었는데 아저씨가 이제 다음부터는 이만 원 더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아, <laughs> 집에다 얘기해 좋을 것 같아요. 나 손세차고 올게 하고 네다섯 시간 자유를 갖는 거잖아요.
세, 세캉스라고 하죠.
아, 아, 세캉스라 그래.
<laughs>
<laughs> 어, 남자분들이 보통 집에서 탈출하고 싶을 때 하는 게 화장실에 오래 있기 다음으로 세차로 갔다 올게거든요.
네. <laughs> 화캉스, 세캉스.
그죠? 그죠? 화캉스, 세캉스.
이게 회전 반경이 생각보다 좀 커가지고 유턴하는데
예. 야, 삼 차선, 잠깐, 거의 사 차선 잠깐 밟고 갔거든요? 그럼 이거 좁은 도로에서는 어떻게 해요? 좀 너무 막 이 차선 도로 이런데?
사람들이 되게 착하셔가지고 뒤에서도 잘 기다려주시고, 그래도 장점은 그 on-road에서도 쏘고 싶으면은 쏠 수 있기는 합니다.
네. 네.
소리는 큰데.
그러니까 소리만 큰데요?
<laughs> 네.
쏘, 방금 쏜 거 맞죠? 빠르게 달린 차는 아니네. 그죠?
이게 limit이 백육십 정도에 걸려 있어가지고.
백육십에서 끝!
아, 근데 백육십 밟아본 적은 없습니다.
이 정도로 달리면 연비가 저희 극악이겠네. 현재는 칠 점 팔 찍혀있네요?
네, 왜냐면은 맨날 에코 모드 놓고.
발끝 신공으로 달리고요.
네. <laughs>
그 저번에 비피디 영상 보니까 뭐 평상시 뭐 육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와, 연비 진짜 안 좋다.
어, 어, 육 정도면 잘 나오는 거예요.
아, 잘 나오는 거예요?
네.
다른 지인분들은 얼마나 나와요?
막 오, 육, 칠 정도 나오시는 것 같아요.
오, 육, 칠 정도?
네.
그러면 다시 돌아가도 거의 일억이 넘게 이 브롱코를 타고 있는데 다시 과거로 돌아가도 이렇게 탈 것 같아요?
네.
뭐 고민했던 차가 있지 않았어요?
저는 원래 디펜더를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와이프랑 몇 번을 갔었는데, 네, 그 좀 부담이 가더라고요.
네. 디펜더는 또 일억 몇천 줘야 되니까.
근데 open airing의 감성 때문에 다시 타도 지금 고르라 해도 저는 아, 디펜더 살려나?
<laughs> 아, 왜 멋있잖아. 그건 너무 멋있잖아.
<laughs> 네.
그것도.
오, open airing.
이거 뭐 얼마, 갑자기 이런 생각 들죠. 이거 얼마나 한다고?
음.
어, 진짜 거의 뭐 열지도 않는데 뭐 이런 생각하면서. 어, 만약에 일억 오천이 있다.
네.
디펜더 아니면 브롱코.
어, 이제 디펜더 사야죠. <laughs>
<laughs>